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주 2시간 전 백동일입니다. 8월 27일 일요 결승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금요 경마는 이겨드렸는데 토요일 경마 시작은 좋았습니다만 중반부 후반부 내용이 좀 좋진 않았습니다. 3일 다 이기기가 좀 쉽진 않네요. 일요 경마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고요. 개인적으로도 이겨야만 하는 이유가 참 많은 하루이기도 하죠. 실수 없이 반드시 승리 만들어 드린다는 다짐, 약속, 당부 다시 한번 드리면서 백동일 강력하게 일요 경마 대승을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승부처 서울은 2경주와 6경주 강하게 붙어보고요. 부산은 5경주와 6경주입니다. 메인 추천 6경주, 서울 26, 부산 56. 문자 신청 010-4234-4534 잊지 말고 서둘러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 1경주 들어가 보죠. 1200 6등급. 일단은 2세 마필들 중에서도 하위권의 마필들이에요. 실전 변화가 좀 떨어지는 마필들이 많은데 5번 화산기한이라는 마필이 실전을 거듭할수록 계속 좋아지고 있죠. 직전도 선두권 가담 이후 많이 싸워주면서 잘 버텨줬어요. 주도권을 가지고 가는 상황에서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고 있고, 4번 그레이트 스톰이 일단은 데뷔전 생각보단 잘 버텨줬죠. 외선인 것을 감안을 하면 두 마필이 좀 앞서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번 여왕삭스가 8조에서 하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함께 봐주는 것은 맞는데 5번 넣고 4번, 7번 두 방은 좀 힘든 레이스라고 보고 있어서 일단은 5, 4 쪽으로 조금 마음이 좀 기운다라고 말씀드려보고요. 1번 은파사랑과 2번 원더풀 제트가 기본 잠재력은 좋아서 3위 가능, 복병 가능은 가능하니까요. 1번과 2번에 대한 변수만 좀 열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1경주 5번, 4번 쪽으로 좀 마음이 많이 기우네요. 1번과 2번에 대한 변수 말씀드려봅니다. 다음 2경주입니다. 1206등급 별정 12마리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죠. 꼼꼼하게 체킹했어요. 배당이 좀 크진 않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건 딱 얘네밖에 없다. 반통 가거나 아니면 얘 엮어서 배당 나오면 받치고 아니면은 3보까지 엮어야겠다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은 뭐든지 경마라는 게 배당이 크면 클수록 당연히 좋죠. 근데 크면 클수록 맞히기가 힘든 것도 사실이긴 하잖아요. 배당이 좀 적더라도 확실하게 한 방을 가져갈 수 있다라면 승부를 가야 된다고 봅니다. 이경주 내용적인 정리가 워낙 잘 돼 있었던 경주니까요. 실수 없이 강한 승리 약속드려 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부산 1경주입니다. 1206등급이고요. 4번마 히트삭스 데뷔전부터도 잘 뛰었죠. 주행심사부터도 완성도가 높았고 의외로 데뷔전에서 인기가 좀 밀려 있었어요. 스피드보다는 힘이 굉장히 좋았던 모습이어서 1200에 어울려 있는 마필이기도 하죠. 안쪽 2번마 불의 제왕이 선두권 출하입니다. 4번, 2번이 일단 한방 막권으로 가야 되는 경주인 것 같고요. 3번 오버에너지도 생각보다 말의 반응이 좀 괜찮아서 이번 경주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은 말씀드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번과 5번이 변수가 될 텐데 일단은 4번을 넣고 2, 3, 2로 이렇게 좀 싸워줄 경주인데 당연히 4방은 못 갖고 가죠. 일단은 4번, 2번에 집중할 레이스로 보고 있고요. 1번과 5번의 변수를 좀 계산하고 있습니다. 4번 놓고 2번, 1번 정도로 좀 보고 있는데 일단 당일 상태까지 체킹하면서 4위 집중하면서 나머지 변수까지 계산해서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다음 서울 3경주입니다. 1306등급이고요. 12마리 6번마 행운바람을 좀 높게 보고 있어요. 힘이 굉장히 좋은데 전개하기가 좀 까다롭죠. 스피드가 아직은 떨어지다 보니까 다행히 레이스가 굉장히 느려졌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좋아지고 있는, 이제 다빈이도 기승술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6번 행운바람 좀 높게 평가해 주시고요. 3번 플라잉 제스트, 7번 스마트 삭스 두 마리 마필 모두 다 힘과 스피드를 고르게 주고 있어서 일단 6번 놓고 3번, 7번 좀 세게 보고 있습니다. 배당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될 것 같고요. 4번 한강차를 3착 가능하고요. 10번 비트레이서 역시도 기본기가 좋기 때문에 입상권에서 한 자리는 좀 생각을 해야겠죠. 일단 6번 행운바람을 조금 높게 평가하고 보고 있어요. 좀 배당적 가치를 보고 접근하는 경주이기 때문에 당일 상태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일단 편성상 6번 행운바람을 반드시 노릴 마필로 강조를 드리면서 6 놓고 3, 7 그리고 4, 6의 변수 가능성 열어두고 당일 최선 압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부산 이경주입니다. 1406등급이고요. 2번마 코너1 2세마필 2세마필 3세마필 섞여 있는데 일단 잠재력이 떨어지는 마필들이 많죠. 이번 코너1은 주인심사부터 야 이거 뛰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좀 시원찮아요. 그러니까 초속이 좀 딸리다 보니까 스피드 싸움에서 계속 밀리죠. 하지만 거리가 1400이고 상대 스피드들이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라 이번만큼 얘한테 입상할 수 있는 조건은 없습니다. 20조에서 오늘 요거 하나 나오죠. 그런 부분들까지도 좀 세게 봐주셔야 될 것 같고요. 7번 더베스트 에버 이제 걸음 변화 왔고요. 9번 하플렉스 앞선 공략 버티기입니다. 2번 놓고 7번 9번 좀 세게 봐주시고 5번 용비스타 3차 가능, 11번 그레이트 보스 3차 가능, 3위 가능성 있는 5번과 11번의 변수 가능성까지는 고민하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장 압축 약속 드려봅니다. 다음 서울 4경주입니다. 1305등급이고요. 11마리 3번마 그랜드파워 출전 제외됐죠. 7번 대응클래스 정균이가 복귀 이후 토요경마는 그냥 문만 풀었지만 일요경마에서 입상할 마필들이 몇 두 있더라고요. 그중 7번 대응클래스는 초속이 빠르진 않지만 종반 끈기 자체는 꾸준해요. 레이스만 느려지면 되는데 선행마가 없죠. 7번 대응클래스는 정균이의 의지 좀 강하게 좀 읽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5번 도리퍼 편성 좋아졌고요. 10번 오키드밸리 패출을 나섰지만 기본 스피드감에서 이번 경주 장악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7번하고 5번, 10번에 일단 주목을 해주실 경주입니다. 9번마 스마트별 정도만 3위 가능성은 있으니까요. 경부대래 유지아마 9번 스마트별의 가능성만 열어두고 붙겠습니다. 7번 넣고 5번, 10번 그리고 변수는 9번입니다. 다음 부산 3경주입니다. <clears throat> 1800이고요. 5등급이고요. 6번 석세스 프런트를 높게 평가를 합니다. 실전 변화가 오고 나서 직전의 경주도 여유가 많았어요. 레이스가 빠르게 진행이 됐음에도 자기 페이스대로만 유지해주면서 저 정도 걸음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은 확실히 말에 대한 변화가 왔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6번 석세스 프런트 여전히 높게 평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4번 닥터네스트 앞선 공략 빠르게 나서줄 거고요. 7번 닥터페로는 모래만 안 맞으면 운영이 되기 때문에 다실바가 그런 운영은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만큼 이 2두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해야겠죠. 6번을 필두로 4번, 7번은 세게 봐주실 경주고요. 1번 스타드래곤 역습 한방 3착, 9번 여스토네이터는 기본기가 좋은 만큼 1번과 9번 두 마필의 3위 가능성까지 변수 가능성은 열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647 필두로 1번, 9번 변수 계산 중요한 경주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다음 서울 5경주입니다. 1700이고요. 5등급이고요. 4번마 퍼펙트 건맨. 말이 시원하진 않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스피드도 있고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 기본기도 좋죠. 거리 경험이 없는 마필들이 대부분이고 안쪽 게이트에서 주도권을 쥐고 갈 수 있는 경주라서 지금 레이팅 걸려있는 퍼펙트 건맨은 무조건 최선입니다. 여기서 4번 퍼펙트 건맨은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잠재력인 1번 성실인동, 3번 불화산의 역습, 4번은 1번, 3번 주목해 주시고요. 6번 그마스터디는 생각보다 성장 속도가 좋아서 이번에도 무심 못할 것 같고 8번 너를 응원해가 3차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일단 5경주는 4번 넣고 1번, 3번 주목해 주시고요. 6번과 8번의 현장 상태 확인은 반드시 주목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부산 4경주입니다. 1604등급이고요. 5번마 블랙볼트를 좀 높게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탈 반응이 좀 빠릿하진 않은데 기본적으로 힘이 굉장히 좋아요. 결국에는 직전의 경주 홍락의 감량 조건을 이용해서 입상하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경윤이 이제 적임이 안정인 경윤이가 타고 52예요. 17조에서 오늘 요거 하나만 준비했는데 승급전 상대들이 그렇게 강하진 않네요. 블랙볼트는 여기서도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8번 특급캠프 앞선 공략, 9번 라운더 할리 기본 사이즈, 5번 넣고 8번, 9번 주목하실 경주고요. 2번 승리의 영웅과 4번 저스트 비해피는 승급전이지만 역시나 성장 속도가 좋기 때문에 당일 변수에 대한 계산은 중요해 보입니다. 5번 넣고 8번, 9번 세게 봐주시고요. 2번과 4번에 대한 변수 상태 체킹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 서울 6경주입니다. 1204등급이고요. 11마리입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메인 추천 6경주. 일단은 4등급에서의 정책이 길어지는 마필들이죠. 능력적인 모습들이 두드러지지 않는 마필들을 싹 다 모아놨기 때문에 누가 더 이 편성에서 유리함을 가져갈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일단은 2번마 글로벌 강타가 49 레이팅에 걸려있죠. 일단은 2착만 해도 승급인데 마방 입장에서는 48조가 최근 우승에 목말라 있거든요. 요거 우승시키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추열이가 부상이 있기 때문에 오늘 기수가 바뀔 가능성도 열어두어야겠습니다만 일단 주도권이 워낙 좋기 때문에 여기선 2번을 놓고 강하게 한번 압축을 들어갈 겁니다. 누가 더 좋아졌는지만 알면 되는 경주인데 확실한 한방 가능한 경주니까 6경주 실수 없이 최선의 승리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많은 성과 관심 항상 감사드리고 현장에서 최선의 모습으로 백동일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부산 5경주입니다. 1200원 앞 4등급 11마리고요. 서울 6경주에 이어서 연이어서 한번 강하게 압축을 가져갈 경주입니다. 빡빡하죠. 역시 4등급 기본 마필들의 경주예요. 부담 중량과 전개에 따라서 레이스가 계속 달라지는 경주이기 때문에 일단은 7번 하늘승리나 10번 벌교의 꿈 두 마리가 강하게 인기를 끌지 않을까요? 아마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매번 인기도를 확인하지 않고 지금 방송을 찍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볼 때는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고 봅니다. 부담 중량과 이 마필들의 전개 습성을 봤을 때도 두 마필의 동반 입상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요. 이 2두의 틈을 깨줄 수 있는 마필이 누구냐를 찾는 게임인데 아무리 봐도 얘밖에 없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다시 한번 체킹하고 오픈 드리기로 하고요. 7번과 10번을 주력까지는 않습니다. 그 틈을 노려볼 수 있는 좋아진 배당 마필들 한두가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이번 경주 포커스를 맞추고 공략하는 경주예요. 적중만 대준다라면 모든 걸 다 씹어먹을 수 있을 만큼 좋은 경주니까요. 5경주 최선의 준비를 마친 만큼 당일 승리를 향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7경주입니다. 1300원 앞 4등급 11마리고요. 3번 나노메타 이제 회복이 됐죠. 체중도 이제 꾸준하게 유지해주고 있고 1300거리 뭐 선두권도 빡빡하지 않고요. 세형이 안장이고 무리가 없죠. 1번 특급대로 13조 의지 굉장히 셉니다. 4번 용비서울은 이번에도 상규가 선행 가면 이번에도 버텨요. 3번 놓고 1번 4번 두 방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 2번 마이웨이도 나아지고 있고 5번 금화파이어리도 흐름은 따라갈 수 있어서 두 마리 마필의 3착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봐요. 일단은 3번 놓고 1번 4번을 높게 평가해 주시고요. 2번과 5번의 당일 변수 가능성은 열어두고 압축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산 6경주입니다. 1200 오픈 별정 10마리 출전 루키스테이스 부산 경주입니다. 앞으로 뛰어줄 2세 마필들 빡빡하죠. 일단은 뭐 2번마 그레이트 위너, 6번 백두의 꿈 두 마리가 아무래도 1200에서 활약을 했기 때문에 대끼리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2번 그레이트 위너는 제가 인정이 되는데 6번 백두의 꿈은 직전 반응을 봤을 때는 좀 위험하다라고 보거든요. 편하게 선행을 나설 수 있는 레이스는 아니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2번, 6번 막건을 깨고 붙는 경주예요. 6번이 무너지는 그림을 그렸을 때 누가 유리한가, 누가 잠재력에서 이 거리를 따라붙을 수 있느냐, 그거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대끼리 보시는 분들은 관심 안 가지셔도 돼요. 하지만 이륙이 깨질 수 있다라고 보고 계시는 분들은 함께 하신다면 분명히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겁니다. 당일 마필들의 상태까지 다시 한번 체킹하면서 6경주 최선의 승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8경주입니다. 1200 오픈 서울 루키 스테이크스 경주죠. 4번마 라라케이를 좀 높게 평가를 해요. 주행심사도 잘 탔고 데뷔전 선행이 아니라 따라가서 8마신. 스피드감도 괜찮은데 뭐 선행 가도 좋고 안 가도 된다는 것이 가장 유리하죠. 이번에도 한 번 더 뛸 걸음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9번 옥천 스나이퍼 역습, 11번 이클립스베리 이제 걸음이 터지는 시점. 4번 놓고 9번 11번은 좀 높게 평가하고 있고요. 2번 마이센타가 얼마만큼 버텨줄지 운영을 잘 대준다라면 가능성은 있어 보이고, 8번 한강 크라운도 만만치 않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두 마리의 변수 가능성은 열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5두 안에서 끝날 가능성은 높은데 일단은 4번을 필두로 9번 11번은 세게 보고 있다 말씀드려보고요. 2번과 8번은 당일 상태 체킹하고 점검까지 마치고 어떤 마필이 유리한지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부산 7경주입니다. 1401등급이고요. 4번마 즐거운 여정, 상간마, 루나스테이스, 코리안오크스, 경기도지사배까지 3개 경주를 석권을 하면서 암말 최강의 모습을 자랑하고 있죠. 즐거운 여정의 장점은 선행도 되지만 흐름에 맞춰 뛸 수 있는 선입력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말이 운영하기도 굉장히 쉽고요. 1등급이긴 합니다만 뭐 상대들이 1등급 최강자들은 아니기 때문에 문제는 없어 보여요. 8번 동투자보이 모래만 안 맞고 뛰면 더 뛰고요. 11번 골든위너도 이제 회복이 되고 있는 시점이라 4번 놓고 8번, 11번은 좀 주목을 하실 경주입니다. 3번 킹 오브 글로리는 언제든지 선입이 되기 때문에 얘는 한번 조심하실 필요가 있어 보이고, 10번 해피피버도 역습이 되는 만큼 3번과 10번의 당일 상태 체킹은 좀 중요해 보입니다. 4번을 필두로 8번, 11번 세게 보고 있고요. 3번과 10번의 변수 당일 계산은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 서울 구경주입니다. 1200 국산 3등급 10마리 출전입니다. 9번마 한강에이스 이제 확실히 회복이 된 모습이죠. 2세 경주였죠. 그때도 우승을 하면서 19조의 기대치가 굉장히 높았는데 태종이가 대상 경주 한번 낙마를 하면서 한풀 꺾였어요.
그러고 나서부터 회복이 좀 빠르게 되고 있고요. 뭐 상대 부담이 없죠. 뭐 선행력이 좋아서 선행 가도 되지만 레이스 자체에 대한 부담이 없다는 게 장점이죠. 2번 대사리 1200 강공이고요. 3번 아이스스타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 9번 놓고 2번 3번 주목해 주시고 1번 라운더펄은 역습, 5번 유청파는 가장 좋은 자리에서의 선입, 두 마리의 전개 가능성은 열어두고 붙으실 경주죠. 자, 9번 놓고 2번 3번 집중해 주세요. 1번과 5번의 변수 당일 계산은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 마무리 10경주입니다. 1203등급이고요. 5번마 울프플레이 이번에도 선두권 공략이 가능하죠. 말이 원체 단거리가 강합니다. 딱 하나 모래만 안 맞으면 돼요. 월달에 특별 경주는 워낙 상대들이 강했고 자리도 못 잡고 모래를 맞으니까 망가졌지만 그 이후의 경주에서는 뭐 문제 없죠. 안쪽에 1번 울트라킹이 선행을 갈 수 있고 바깥쪽에서 덮치는 말이 없단 말이에요. 얘가 뭐 선행 가도 되고 이선 가도 되기 때문에 이번에도 5번 울프플레이는 유리하고요. 의지가 강한 1번마 울트라킹은 이번에도 선행 의지는 굉장히 강했고요. 3번 BJ스톰이 승급전 적응을 잘 마쳤기 때문에 10경주는 5번 놓고 1번 3번에 집중하는 경주를 말씀을 드려봅니다. 8번 화시벽 점핑이지만 3착 가능, 9번 유쾌한 날들 2주 만에 출전이지만 3착 가능, 8번과 9번 사복 보시는 분들은 이 2두의 마필의 가능성도 열어두고 붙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10경주 5번 놓고 1번 3번 집중, 8번과 9번은 3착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붙어주십시오. 네, 준비된 내용들 모두 전달을 드렸습니다. 이겨야만 한 하루, 이길 이유가 많았던 하루, 무엇보다 승부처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각각의 경주 거의 1시간 반, 2시간씩 체킹하고 점검하고 내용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정말 자신감이 큰 하루이기도 합니다. 실수 없이 강한 승리 약속드리면서 백동을 잠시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운의 여신이 함께하시길 간절히 바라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